자, 수학 원 쎈 천육십삼 번을 해볼게. 자, 잠시만. 제목이 안 보이네. 자, 이렇게 해놓고 하자. 자, 이거는 이렇게 할 거야. 자, 이 문제는 요 두 개 다른 성질의 곱이야. 무슨 얘기냐? 요게 일이 에이 일, 이가 에이 이, 삼이 에이 삼 하면 여기 n이 에이엔 되겠지. 요건 어렵지 않지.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K번째야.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얘가 비 일, 비 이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일이 비엔번째야. 이해돼? 했을 때 요 두 간의 에이케이는 얘는 쉽지. 초항이 일이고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이고 해보면 알겠지만 K인 건 다 알 거야. 이건 모르면 개념서부터 해야겠지. 그러면 이제 얘가 문제인데 비 일은 n이야. 자, 요때 이 K번째에서 K가 변수라면 요때 n은 상수야. 어, 두 개 문자에서 한 개의 상수, 상수, 두 개의 변수라는 걸 구별해야 돼. 그러면 얘가 n 빼기 일, 그러니까 얘는 공차가 마이너스 일인 등차 수열이지. 그래서 내가 비케이번째 구하려고 하니까 초항이 n이고 더하기 변수가 어 k야. 그래서 k 빼기 일에다가 공차 마이너스 일 곱했을 때 k가 변수니까 가로 k 더하기 가로 꼴로 바꿔야 되지. 그러면 k 마이너스 일 하고 k가 아닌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두 번 곱하면 플러스 일 되겠지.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요 k번째에 있는 에이케이, 비케이를 한 개의 문자 C로 해서 씨케이의 함수라고 하면, 자, 에이케이는 K고요. C는 얘 마이너스 일 케이 뒤에 상수를 한 개 되고, 이게 K에 대한 함수 케이, K니까 이 차식이 되지. 그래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K제곱 K가 있고 어차피 K를 곱했으니까 상수가 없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K, K니까 마이너스 일 K 곱하기 이게 상수 N 더하기 일이 될 거라고. 요 말 이해돼? 그랬을 때 동류항끼리 K제곱과 K에 대한 합. 그러니까 얘는 알지? 시그마 씨케이고 일부터 n번째까지 합이니까 얘를 가지고 합을 구할 거야. 그러면 결국은 자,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가고요. 시그마 k제곱 제곱 더하기 일도 여기가 k가 변수니까 n은 상수란 거. n번째 이게 십이 될지 백이 될지는 문제마다 바뀌고 얘를 n으로 정의한 다음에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지. 했을 때 이렇게 되겠지. 이게 상수를 곱하겠다. 그래서 시그마 k제곱 k 공식을 알아야 돼. 맞지? 그러니까 앞에 두 개는 마치 시그마 k랑 비슷하고 이 두 개를 더한 n과 n 더하기 하면 이엔 더하기 일 이렇게 기억하는 게 편하다. 됐고 이렇게 되겠지. 자, 분수는 통분이겠지. 분모 육과 이니까 아하 육으로 잡고 공통인수 n, n 더하기 일 잡고 아닌 거 마이너스 이엔 더하기 일을 중괄호 해서 합쳐줄게. 해서 부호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자, 이때 주의할 게 삼을 곱해야 돼. 이니까 분모가 맞지? 그래서 삼을 곱하고 얘가 공통인수였지. n, n 더하기 일. 그럼 얘가 앞에 곱해진 것만큼 우리가 분배 법칙 하겠지. 삼에 곱하기 n 더하기 일이니까 삼 엔 더하기 삼 해서 정리하면 돼. 동류항끼리 삼 엔 마이너스 이 엔 n 삼 빼기 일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겠지. 오케이?